경험을 통해서 느꼈던 것은 아무리 아무리 내가 믿고 사랑하는 사람이어도 사탄은 그 사람을 사용할 수 있구나. 지우가 어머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어머님을 사랑하고 어머님을 걱정하기 때문에 이러한 불안, 두려움, 부정적인 감정을 나에게 보낼 수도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런 사탄의 소리를 저희들이 믿는 사람의 입에서 들었을 때 그들을 질책하진 않되 그들이 사랑을 느끼고 용서를 느끼고 부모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되리어 그들을 위로하고 안심시켜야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만약 저희들 모든 자녀들이 정말로 정말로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으면 어머님께서는 아무리 구치소에서 힘든 육체적 생활을 하시더라도 잠자리만큼은 편하시겠다. 저희들의 마음이 어머님과 하나 된다면 그렇게라도 저희들이 어머님을 위로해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식구님 여러분, 저는 저는 윤영호도 사랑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 시내도 사랑하고 싶고 저희들을 핍박하는 이 나라도 사랑하고 싶습니다. 저는 정원주도 사랑하고 싶고 두승연도 도현섭도 김은상도 사랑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들을 믿고 또 믿고 싶습니다.
설령 그들이 저의 등 뒤에 칼을 꽂더라도 저는 참 부모님에게 그래도 믿어야 한다고 배웠기 때문에 칼 맞아 죽더라도 저는 믿고 싶습니다. 제가 믿는 참 부모님께서는 그들도 사랑하고 그들을 믿고 또 믿을 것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모두 이러한 마음을, 이러한 부모님의 심정을 상속받을 수 있다면 어머님의 잠자리는 좀 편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들이 비록 어머님의 이 상황을 직접적으로 도와드리진 못하더라도 어머님께서 잠자리 근심 걱정 안 하실 수 있도록, 편한 영계권에서 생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한 마음 한 뜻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